안녕하십니까. 신년을 맞아 또 진행하는 HR레시피 장쌤.
복셰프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주 멋지게 입으셨네요.
네.
<laughs> 오늘 또 새로운 주제가 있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복셰프님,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네, 롯데백화점 성과관리입니다.
백화점이요?
네.
아, 또 유통 출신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아, 백화점 전문가신데, 그러면은 그 롯데백화점 하면은 뭐 굉장히 대기업의 유통업체인데, 지금까지의 성과관리는 어떤 식으로 했던 건가요?
네, 롯데백화점이 2019년도에 성과관리 제도를 개편을 했었어요.
아, 네.
예, 그래서 많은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평가제도에 고민이 있었고요.
네.
2019년에 이제 자신의 성과를 수시로 기록하자.
아, 성과를 수시로 기록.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 수시 기록에 대해서 팀장이 그 댓글로 피드백을 해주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비대면 코칭을 도입한 것이죠.
네. 네. 어, 네네네.
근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 그래요.
아,
그래서 2021년도에는 그것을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5점 만점의 별점 평가라는 제도까지 발전시킨 것이죠.
어, 네.
그래서 1인당 25개 이상의 성과 기록이 나왔고요.
네.
피드백률이 무려 94%에 이르렀다고 하네요.
와, 보통 피드백을 안 해서 문제인데 거의 완벽한 피드백을 했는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거를 다시 또 변화를 한다는 얘기인데 어떤 식으로 변화를 한다는 거죠?
네, 이번 소개된 자료를 보니까 이 상시 성과관리 제도에 OKR 제도를 추가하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
OKR을 추가한다. 어떤 의미죠?
네, OKR은 간단히 설명드리면 Objective and Key Result의 약자인데 인텔사에서 이 OKR 제도를 최초로 이제 고안해서 전 세계에 이제 퍼진 제도이죠.
네. 네. 네.
그런데 이 OKR 제도를 약간 변형된 방식으로 롯데백화점이 이제 도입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좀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의 제도는 자신의 성과를 기록하는 방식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목표를 수립하거나 이런 쪽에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렇죠. 일방적으로 저 이거 했어요 라고 알려주는 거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OKR 관점에 그럼 내가 올해 이런 일을 하겠다라는 것을 수시로 목표를 수립하는데 이 제도를 활용하겠다라는 거고요.
음, 어,
그렇다면 이 새로운 목표 수립에 따라서 또 다른 혁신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성과 향상으로 나아가겠다.
네네.
이제 이러한 방향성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음, 어,
굉장히 저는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하나 첨언을 드리자면 이제 기존의 OKR 제도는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네.
굉장히 도전적인 목표, 못해도 괜찮아.
그렇죠.
한번 해봐. 그리고 기간도 3개월 이내로 짧게 잡아주고요. 그리고 인사평가와는 분리해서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원칙이 있는데, 롯데백화점은 기존의 이런 원칙에 우리가 얽매이지 않고 우리에 맞는 제도로 이거를 변형시키겠다는 취지에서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목표를 세워보자.
네. 네.
그리고 꼭 그렇게 단기적인 것으로 제한되진 않는다.
어, 음,
그리고 이걸 통해서 평가 결과와 연계해 나가겠다.
네.
또 이러한 방향을 잡았더라고요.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또 중요한 변경 사항이 있나요?
근데 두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정량평가의 한계를 극복하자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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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기업들이 KPI 평가를 했지만 사실 공정성 확보에 어려움이 많잖아요.
네, 네,
자기 업무가 이 지표로 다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롯데백화점도 이제는 정량적인 것으로만 하지 않고 정성평가를 강화하겠다. 이런 방향이 나왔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대부분 이제 결과 중심으로 보잖아요.
그렇죠.
한 게 뭐야? 뭐 이런 식의 결과 중심으로 보다 보니까 열심히 한 과정이 인정이 잘 안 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롯데백화점은 이제 결과뿐만이 아니라 과정을 함께 보겠다라는 이런 큰 변화의 방향성을 또 수립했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고 그 롯데백화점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뭐 항상 이제 이런 성과 관리는 정답이 딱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많은 고민의 흔적이 묻어 나온 것 같아서 여러분 회사의 성과관리 방식에도 취사 선택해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HR레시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